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월 십칠일 어, 목요일이죠. 예. 어, 이슈를 점검해 보도록 하죠. 어, 일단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다, 그죠? 우리는 좀 바보 되는 것 같아요. 어, 하락은 적극적으로 따라가고요. 미국 증시 상승을 했을 때 우리나라도 상승을 하려고 하면은, 어, 일단은 상승의 매도, 현금 확보, 뭐 이런 분위기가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오늘도 우리 시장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어, 일단은 외국인들 매도는 단기적인 매도가 아니고 삼성전자 매도가 역대 최대, 어, 일수로, 어, 순매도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완전히 포트폴리오 상에서 제외를 갖다 시킨다라는 점. 어, 적어도 이제 그, 어, 매도가 어, 이 일정 수준 진행이 됐다가 이 현상 유지라든가 뭐 이런 부분보다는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줄여놓는다, 뭐 이런 쪽으로 들어가고, 어, 향후 이제 그 상황이 바뀌어서 미래 전망 자체가 상당히 밝게 변하는 시점에서, 어, 재차, 어, 매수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그 단발성인 부분, 매도가 단발성인 부분은, 어, 좀 뭐 일시적인 부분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비중을 갖다가 축소하는 경향은 적어도 일 년 정도는 재미가 없을 것 같다라는, 음, 그런 이제 평가로 인해서, 어, 비중을 축소를 하고, 어, 향후 이제 추이를 지켜보자라는 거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좀 안 좋은 거 가지고 비중을 이렇게 줄이는 거는 의미가 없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최소 일 년 정도는 안 좋을 가능성, 그런 부분으로 좀 봐야 되기 때문에요. 어, 상승 시에, 에, 그 현금 확보라는 게 이제 우리나라 시장, 어, 외국인들의, 에, 시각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본다 이러면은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고 신고가 갱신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가 또 쫓아가는 쪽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분위기는 일단 뭐 미국 증시 상승을 했으니까 개별 종목 성격의 다른 섹터, 아, 그런 쪽으로는 이제 계속 수익률 게임이 진행이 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어, 비만약 핫합니다. 그죠? 어, 요 근래 계속해서 비만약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비만약 쪽은 하방 경직이 보이고, 어, 이슈가 또 돌출이 되면은 언제든지 또 탄력을 받는 쪽이니까 계속해서 관심 있게 좀 보도록 합니다. 자, 한강이 내년 정도에 차기작이 나온답니다. 겨울 삼 부작 마지막 편이라는 거고요. 또, 어, 한강 관련해서 또 행사가 또 있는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어, 어제 그 시간의 거래에서, 예, 아, 이 한강 관련 노벨상 관련한 출판 쪽, 이런 쪽이, 예, 급등하는 양상이었습니다.
자, 어, 아리바이오 에이알 일공공일 뇌졸중 비임상 효과 국제학술지 게재하고요. 종근당은 에이디씨 후보물질 국가신약개발사업단 지원과제로 선정이 됐다는 소식. 아, 바이오 종목들은 개별 이슈가 있는 쪽으로 좀 계속 봅니다. 자, 한국 연구진 초전도체 에, 비밀풀 액정 전자결정 세계 최초로 발견했다는 소식. 한국과학기술원인가요? 그쪽에서 한 것 같은데. 자, 어, 초전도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인공지능 열풍의 전력 수요 폭증이다. 아마존 등 빅테크, 소형 원전 투자 쟁걸음이고요. 아, 여기서 원전주, 미국 쪽에서도 원전주가 급등을 했다라는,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소형 원전 정도. 어, 그거는 오늘 그 아침 두 번째 문자로, 어, 보내드렸다. 그죠? 뉴스상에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예, 어, 어, 여기는 안 나오네요. 어, 보고 지나간 모양입니다. 아, 여기 있네. 순환매 머지않아, 않아, 예, 소형 원전주 관련주가 폭등했다는 소식. 여기 이제, 어, 오늘 원전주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테슬라 출신 지엠의 이인자 한국 방한을 해서 국내에서 친환경차 만든, 만드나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어, 어쨌든 그 저기 배터리를 갖다가, 배터리가 굉장히 무겁죠. 예, 그걸 갖다가 미국으로 다시, 어, 수입을 해서 거기서 완성차 만들어 가지고 다시, 어, 수출을 할 바에는, 아, 우리나라 지엠 있지 않습니까? 예, 지엠 생산 공장도 있고, 거기서 이제 이차전지 수급을 갖다가 우리나라에서, 어, 받아서 우리나라에서 완성해서 그걸 갖다가 해외 수출하는 게 더 싸게 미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럽 전기차 보조금, 어, 유턴, 예, 다시 속도내는 K전기차 주가, 이차전지 보도록 합니다. 행동주의, 어, 영국 펠리서가 에스케이스퀘어, 어, 지분 일 퍼센트포인트를 더 매입을 했대네요. 자사주 확대 요구 에스케이스퀘어 보도록 하고, 자, 로봇 올해 첨단 전략 산업으로 지정을 했대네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톱, 예, 휴머노이드 내놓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로봇주도 이제 보도록 합니다. 자, 더 이상 남일 아닌 지진, 예, 견고한 방재 정책에, 예, 머리 맞댄다. 아, 지진 관련주, 삼영엠텍하고 한국종합기술, 동아지질, 한컴라이프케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대명 소노그룹이 에어프레미아 경영권 인수 나선다. 대명 소노 시즌 보도록 합니다. 자, 현대로템이 폴란드의 케이투 엠알오 기술 수출 이 차 계약도 임박이다. 현대로템 로템 단독으로 보고요. 네이버 웹툰 미국 인지도 제고 일억 명 이용하고 있는 듀오링고와 아, 맞손이다. 아, 디엔씨 미디어, 핑거스토리 이런 것들. 오늘 그 노벨상 관련해서 또 관련주 올라오면은 어, 웹툰주 어, 동반 상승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삼성 하이닉스, 씨엑스엘, 에이치비엠포로 패권을 잇는다. 음, 반도체 관련주. 어제 좀 놀랬는데 오늘 좀 올라오겠죠. 자, 스타링크 한국 상륙 청신호 정부 규제 개정 예, 초읽기다. 예, 우리나라 어, 인공위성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어, 스타링크 관련주, 어, 반도체 관련주 하고요. 웹툰 관련주, 어, 방산 쪽하고 어, 개별 종목 이슈, 음, 그리고 지진 관련주, 로봇 관련주, 어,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 전기차 관련주도 같이 보시고, 어, 그리고 어, 소형 원전 관련주, 예, 원전 관련주, 어, 초전도 관련주, 바이오, 어, 그리고 노벨상 관련 출판 쪽, 어, 비만 쪽, 이렇게 오늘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